네, 71번 정보 보겠습니다.
阮囊羞涩，后世以阮囊羞涩表示穷乏贫困。
네, 정보를 바로 볼게요.
晋朝的阮孚到会稽去游玩，
그래서 그 진나라 때 이제 루안푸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코이지라고 하는 곳에 이제 놀러 갔어요.
带着一个黑布口袋。
그리고 검정색 천으로 만든 주머니를 달고선.
有人问他袋子里装的是什么，
그래서 누군가가 그 주머니 안에 뭐가 담겨져 있나 물었더니,
他回答说，只有一个钱看守口袋，以免空着会使口袋羞涩。
그래서 이제 그 一分钱이란 뜻이죠.
对对对，
그래서 딱 동전 한 푼, 뭐 정도로 이제 看守 지키는 거죠. 이 주머니를 지키는 거다. 그래서 뭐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비어 있으면은 会使口袋羞涩. 그래서 주머니가 이제 부끄러울까봐. 그래서 阮囊羞涩 하다 그러면 이제 그 완후의 주머니가 이제 부끄럽다라고 해가지고 그 정도로 가난하다.
哦 哦哦。
네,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. 그래서 表示 그 贫困, 穷乏 나타내는 것이다.